안녕하세요. 저는 광명 좋은학교에서 교감으로 활동하고 있는 최문희라고 합니다. 저희 광명 좋은학교는요, 성인 문해 학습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민간 단체입니다. 어, 정확하게는 문해 학교라는 표현도 맞고요. 문해 기관, 문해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 기관은 이번에는 아홉 개 기관이고요. 과연 다른 곳에서 적응을 못 하시는 경우도 많고 갈 곳이 없는 경우도 많아요. 특히 성인의 경우에는 아이들하고 달라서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갈 곳이 더 없어지거든요. 진짜 창의적 체험학습 중에 기타 과목이라고 해서 보통 저희가 한문이라든지 음악이라든지 미술이라든지 컴퓨터를 선택을 해서 할 수 있는 소아노인 복지관에서 학습을 통해서 만들어진 학습 성과물들이 민주시민 교육을 갖다가 받고 그것에 대해서 내가 교육받은 후에 어떻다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을 해 놓은 거예요. 이 책이 구월, 매년 일 년에 한 번 구월이 문해의 달인데 그걸 기념해서 저희가 시화전을 하고 그 시화전에서 수상한 작품들을 모아놓은 거예요. 이게 이천이십이 년도 거고요. 그 안에 저희 광명에서도 수상하신 분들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경기도에서 시상하신 분들을 이렇게 책으로 나온 거예요. 그 중에 이제 저희 광명시에서 시상하신 분들이 이렇게 있고요. 지금 저기 여기서부터 장영주서부터 저기까지 꿈과 희망의 봄 있는 데까지가 경기도에서 수상하신 작품들이에요.
대단하시네요.
지금도 또 책을 한 편 더 내려고 한 백오십 편, 네 편이 너무 예뻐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시예요.